온수매트 사용자 극찬 이유 겨울철 어르신을 위한 상품 3. 매일이 편안해지는 온수매트 혁신. 추운 겨울철 매트 위 온도가 고르지 않거나 물이 새어 불안하셨나요? 1월 온수매트는 자동 타이머가 있어 언제나 일정한 온도로 포근함을 선사합니다. 생활방수 기능 덕분에 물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1월 자동 타이머 생활방수 그레이스 온수매트로 따뜻함과 안전함을 모두 누려보세요. 편리함과 안전함의 완벽 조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맞춤형 온도로 겨울을 따스하게. 추운 겨울 불편했던 시절은 이제 안녕. 혹시 가족들과 온도를 맞추기 어려워 불편하셨나요? 장수 돌침대의 워셔블 온수매트 HMJS-H800Q는 트렌디한 분리난방 기능으로 각 사용자에게 딱 맞는 온도를 제공합니다. 자연순환식 온수와 과열 방지로 안전하고 포근한 수면 환경을 보장합니다. 장수 돌침대와 함께 스타일리시한 겨울을 준비해보세요. 겨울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할 스마트한 솔루션 신일 프리미엄 공기순환 히팅 컨벡터 히터를 소개합니다. 2000W의 파워풀한 성능으로 공간을 빠르게 따뜻하게 만들며 모던한 스탠드형 디자인 덕분에 설치 걱정 없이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이젠 번거로운 작업 없이도 언제든지 아늑한 겨울을 즐기세요.